이러다가 사람 가는 거잖아. 주순 줄 알고 먹다가.
탄산 되게
어떤 사람은 맛 없다고 그러던데.
이거 사가지고 나가서 얘기해줄게.
20개 들었는데 15,990원밖에 안 해.
무더운 여름 어느 날 우리는 또 코스트코에 왔다.
나와라 꼰대 나와라 야매주부 나와라.
오늘 출연자들이다. 나의 사랑하는 딸 주하. 아, 실수다. 이쪽이 내 딸 주하다.
나오라면 나와줘야지.
이 양반이 야매주부 주인공 오미연이다.
젊어 보이시네요.
어머, 무슨 그런 실언을 하고 그러세요? 워낙에 젊은데.
마음에 없는 소리를 괜히 했나 보다.
오늘 안경 안 끼셨죠?
야무지고 매력 많은 그대 오늘도 뭐 하나 보여줄 거지.
갤럭시 새로 나왔어.
그리고 또 한 명, 오미연의 아들 브라이언이다.
오늘은 어디 갔을까?
한국 사람인데 왜 브라이언이냐고?
코스트코 코스트코.
쟤는 원래 미국에서 살았고 미국 시민권자이고 그래서 브라이언이다.
나와라 꼰대 나와라.
원래 한국 이름은 영철이다. 이름이 촌스럽다.
깜놀이야.
삼성 갤럭시 Z 폴더가 새로 나왔다.
봐봐. 이게 폴드야.
응.
접어.
너무 얇아.
이게 내 거잖아. 차이가 없어.
얇다. 갖고 싶다.
야매주부 나와라. 나오라면 나와줘야지.
비싸다. 더럽게 비싸다.
이거 여행에 들고 다니는 거.
아, 맞아, 맞아. 불멍하고 하는 거.
불멍하고 막 이럴 때, 캠핑 갈 때.
이건
불멍이 됩니다.
이 아저씨 때문에 나도 살 뻔했다.
당근 가면 쏟아져 나와 있어.
나쁘대?
아, 사람들이 여행 갈 때 써야지 하고 샀는데 여행도 안 가고.
여행을 안 가?
당근에서 찾아보니 50만 원대로 구매할 수 있다. 80만 원짜리가 50만 원이다. 사고 싶다. 하지만 난 캠핑을 안 가봤다. 저걸 사면 텐트를 사야 하고 망치질도 막 해야 하고 오프로드 차를 사야 하고 내친 김에 산도 막 올라가고 그러다가 차가 막 굴러떨어지고 사지 말아야 되겠다.
구워 먹는 거야?
이거 에어프라이어에 넣어가지고 구우면은 바삭바삭바삭바삭.
어.
너무 맛있겠다.
맛있다는 소리를 듣고 사왔는데 카스코에서는 닭의 죽음을 애도하는 뜻으로 닭에게 수의를 입혔다. 그냥 구우면 안 된다고 해서 수의를 조심스럽게 벗기고 에어프라이어에 굽기로 했다.
이거 신호등, 신호등. 약간 그 스타일이야.
어.
구독자님들은 신호등 신호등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른다.
붉은색 푸른색.
이 노래를 이야기하는 건 아니다. 고양시에 있는 신호등이라는 장작구이집에서 먹은 그 맛을 이야기하는 것이다. 180도 에어프라이어에서 50분을 구운 상태다. 신호등에서 먹었던 그 맛 그대로다.
이렇게 찹쌀 누룽지가 구워지는데 이것 또한 별미다.
영양닭 한 마리?
이거 되게 괜찮다?
가격은 9,990원이다. 신호등 장작구이 집에 가서 먹으면 17,000원이다. 돈 벌었다.
구독을 눌러주세요.
어떻게 돼 있냐면 여기가 냉감 패드야. 냉각 패드야. 그래서 그냥 팬만 키잖아? 그러면 왜? 근데 이 팬을 이제 세게 키잖아. 그러면 춥다?
신기한 선풍기가 나왔다. 에어컨처럼 바람이 차게 나온다. 선풍기에 에어컨 기능을 장착했나 보다. 주변 온도보다 10도를 더 낮출 수 있다고 하는데 또 살까 말까 흔들린다.
분명히 저걸 하도 안 들고 다닐 것 같은데.
노인은 뭘 사면 안 돼.
선풍기 2개에 44,990원이다. 젊은이들은 사라.
야매주부.
근데 그 맛이야. 우리 포도 아이스크림 먹은 시원한 맛. 맛이 네 가지여가지고 여름 방학 때 애기 있는 집에는 이거 무조건 있대.
우리 집 애기가 여기 있다. 아주 귀엽게 생겼다.
이거 나는 애기들만 먹는 줄 알고 여름철 더운 날 많이도 아니야. 요거 하나만 탁 먹으면 그 청량감과 그 시원함이.
이걸 팔아 돈을 벌어야 되겠다. 하나에 500원씩 받자. 아에스케키 하나도 못 팔았다.
80개 들었다.
15,990원이다.
너 야매주부 알아?
나와라 꼰대 나와라.
이번에 소개할 음식 이름은 료끼다.
야매주부.
료끼. 일본 음식 이름 같지만 이탈리아 전통 음식이다.
나와라 나오라면.
이탈리아 사람들이 집에서 이렇게 만들어 먹지만 우리 한국 사람들은 돈이 많아서 이렇게 카스코에서 대충 사 먹고 만다. 료끼는 원래 감자 전분을 사용해서 만드는데 지역에 따라서 밀가루로 만든다고 한다.
오늘도 뭐 하나 보여줄 거지.
뇨끼는 파스타류인데 파스타 밀가루가 아니고 감자로 만드는 거야. 그래서 이거 잘하는 집 가면 진짜 맛있거든.
왜 쫀득거리질 않지?
씹었을 때 이빨에 붙어있어.
이건 그냥 밀가루다.
너무 물컹해.
다시 살지는 모르겠네.
아쉽다. 카스코의 료끼는 수제비에 까르보나라 소스 부어 먹는 기분이 난다.
그래서 이거 잘하는 집 가면 진짜 맛있거든.
잘하는 집에 가서 먹고 싶다.
이 랩노시에서 나온 단백질 쿠키가 있는데 그게 저는 마켓컬리에서 샀었거든요. 근데 마켓컬리에 10개에 17,000원인데 코스트코에서는 20개에 15,000 얼마였어.
근데 내가 그거를 하나를 먹어봤는데 식사 대용이 돼. 마켓컬리는 종류가 많거든, 맛이. 근데 코스트코에서는 초코 맛이랑 땅콩 버터 맛이 있는데 그 땅콩 버터 맛이
이건 맛있다. 달지 않고 바삭하지 않고 쫀득하다. 달지도 않다. 건강한 맛이다. 쿠키 하나에 단백질이 8g이 들어있고 칼로리가 170칼로리로 일반 쿠키보다 반의 반 수준이다. 운동을 하면서 먹기 정말 좋은 쿠키다.
식사 대용이 돼.
하지만 하나만 먹어야 하는데 맛있어서 막 먹는다. 젠장, 배 나왔다. 지구 100바퀴 돌아야 되겠다.
야매주부.
이거 사가지고 나가서 얘기해줄게. 이거를 이렇게 잡아 빼야 돼. 이거를 잡아 빼고 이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딱 누르면은 이게 쑥 들어가면서 밑에가 이게 쭉 빠지면서 이 스트로로 이걸 빨아먹는 거야.
야매주부 일타 강사님의 강의를 듣고 그대로 해보자.
이지 오픈.
쉽게 열린다는 뜻으로 이해한다.
자, 주먹으로 딱 때리면 얘가 퍽 들어가게 돼 있어요.
안 된다.
아우, 아프겠어.
주먹으론 어림도 없다.
오, 들어갔어. 오, 들어갔어.
됐다. 6개를 묶어서 파는데 그 중에 이런 녀석도 있다. 망치로 두드려 팬다. 이런 젠장.
네.
깨졌는데?
안 된다.
게토레이나 그 포카리 스웨트가 인공적으로 제일 비슷하게 만든 거야.
맛이 괜찮다.
이게 동남아시아에서 많이 나오잖아. 베트남 게 제일 맛있어.
가격이 나쁘지 않다. 6개를 묶어서 13,990원이다. 단백질 하면 닭가슴살이다. 우리 집에서 브런치로 자주 먹는 후추가 잔뜩 들어있는 닭가슴살을 추천한다. 지난번에도 한번 추천한 수지스다. 카스코 닭가슴살 중 가장 매출이 좋다는 수지스인데 이번엔 페퍼가 잔뜩 묻어있는 페퍼콘 닭가슴살이다. 달걀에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건지 닭가슴살이 부드럽다. 퍽퍽함이 하나도 없다. 먹는 방법은 각자 집에서 알아서 먹겠지만 우리는 주로 이렇게 먹는다. 수지스 페퍼콘 닭가슴살. 내 목소리는 느끼하지만 닭가슴살은 느끼하지 않다. 1.25kg에 16,990원이다.
나와라 꼰대 나와라 야매주부 나와라 나오라면 나와줘야지.
네, 오늘도 재미있게 보셨나요? 느끼하셨다고요? 오늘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멀미약 하나 드셔야 되겠습니다. 당분간 느끼한 톤으로 해보려고 하는데 반대하시는 분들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주는 이런 톤으로 한번 해볼까요? 이제 그만 마치겠습니다.
코스트코 아님 트레이더스.
가위바위보. 그런 것 좀 먹지 마. 건강에 안 좋아.
구독을 눌러주세요.
나와라 꼰대 나와라 야매주부 나와라. 나오라면 나와줘야지. 나와라 꼰대 나와라 야매주부 나와라. 나오라면 나와줘야지.